아, 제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laughs>
응? 와!
족발 줬으니까 첫 쌈을.
이거 좀 특이하게 화덕에 구운다며. 나 그리고 처음 봤어. 맛보고 한번 씹어보자. 아우, 싫어하는 동생이야.
<laughs> 그러니까 저희도 했는데 또 씨름하는 동생이.
그러니까 우연찮게 싫어하는 동생이어가지고.
예.
아, 이게 이제 추천해주신 메뉴인 거야?
예, 저희 그 통구이 족발이 저희가 이제 홀 시그니처 메뉴로 저희가.
예. 아, 그러면 야, 어색하다. 이게 반말하다가 존댓말 하려고 하니까 약간 어색해. 사장님 지금은 일로 만났으니까 존댓말 써야 될 거 아니야. 아, 예, 그럼 사장님 그러면 화덕 통구이 족발 하나 주시고요.
예. 네.
편하게 하세요.
아, 진짜 어색하네. 알아서 줘, 아무거나.
아,
<laughs> 너 주는 대로 먹지요.
그럼 일단 통구이 족발을 준비해 드릴까요?
주세요, 주세요. 저는 피자로 할게요. 피자로 주세요, 피자로.
네. 그 형님 멀리서 오셨는데 막국수는 같이 서비스로 넣어드립니다.
예, 예. 예. 근데 족발집 이거 이거 어린이집에서 나온 거 처음 봤어. 굴전 나오는 거는. 알배추에 딱 먹으면 딱이다, 진짜. 응. 알배추에.
피자 먼저 나오셨어요.
예. 족발집에 피자가 먼저.
아, 예.
그치, 이거지. 꿀이지. 꿀이지. 앞에 두고 기다린 거 아니잖아.
또 이게 화덕이라 가지고 좀 시간이 걸리긴 해요.
아, 족발 하는 게? 애들이 좋아하겠다, 진짜.
근데 피자 되게 맛있게 먹네.
응?
족발집인데. <laughs> 두 개 합쳐가지고 지금.
맛있는데? 어? 어? 같이 먹을래? 와. 우와. 야.
외국 온 거 같다.
이게 독일이야? 건강한 음식이네. 토마토랑 양파도 있고. 어. 근데 이게
그럼 한번 해봐요. 손바닥 대고.
어? 그래도
이렇게 카메라에 한번
야, 이거 무겁다 이거.
해볼까요?
무거워. 나도 한번 갈고 실력을 한번 해볼까? 그냥 있는 대로 자르면 될 거 아니야. 아, 먹음직스럽다 진짜. 야, 오. 나 먹으러 온 거 맞지? 오늘 체험하러 온 거 아니지? <laughs> 체험 삶의 현장 아니지? 어? 나 처음 해보는데 나도 뭔가 지금 하면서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이 생각하고 있었어 지금. 벌써 껍질이 바삭바삭하다 진짜. 맛을 보자.
잘 어울리네.
아 진짜. 삼촌 일이니까 좀 일 좀 할게. 야, 좀 창피하다.
이거 보고 있어서?
<laughs> 아, 좀 바삭하네 이쪽은.
그러니까 칼질이 안 어울리긴 하더라.
어?
칼질이, 아니 칼질이 안 어울리고 이게 더 잘 어울리는데.
안 어울린다고?
아니 이렇게 하고 오른손에 소주 먹으시면 대박이다.
막걸리 갖고 와, 막걸리. 딱 보니까 막걸리야, 딱. 딱 봤을 때. 괜찮네, 진짜.
만화 보는 것 같아.
응?
만화 보는 거.
아, 근데 약간 좀 창피하고 쪽팔리거든. 진짜 맛있어서 못 내놓겠어, 지금. 기름이 적당히 딱 배치가 잘 돼 있어서 맛있어. 국산돼지로만 한다며, 100%. 앞다리살로만?
응, 그쵸, 앞다리.
앞다리살만. 그 족발은 앞다리가 맛있어. 양도 많고, 진짜로. 아, 고기 질이 좋다, 진짜. 우와. 야, 그래, 족발 이래야지. 음식이 나오면은 본인이 각자 썰어 먹어도 되고, 아니면 썰어 먹다 좀 직원분에 요청하면은 썰어 주신대, 진짜. 족발집에 이렇게 토마토나 양파나 꽈리고추 나오는 거 처음 봤거든. 파슬리가루 이렇게 뿌려주고.
스테이크 나오듯이.
요리다, 요리, 진짜. 아, 진짜 세 점씩 먹는데도 바삭하다. 이 껍데기는 바삭하고, 밀 비계는 부드럽고, 살코기도 부드럽고. 이번에 쌈을 한번 싸볼까?
내가 상추를 주자마자 쟁반국수를 딱 뜨게 되네. 조합이 딱 맞는 것 같아, 둘이. 맛만 보자. 껍데기를 넣는 거야. 살점으로. 토마토도 하나 넣고. 아니, 무슨
되게 이쁘게 예쁘게 담으려고 하네.
피자 보면 이쁘잖아, 이렇게 다 올려서. 아, 된장은 왠지 안 어울릴 것 같아. 꿀이 빠지면 안 되지. 꿀이 빠지면 안 되지. 꿀 많이. 좋아. 음? 근데 왜 맛있냐? 완전 혼합 짬뽕인데 왜 맛있지? 아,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거든? 근데 왜 맛있냐? 우와, 맛있다, 진짜. 이 족발이 껍데기에서 불향이 나잖아. 그 직화구이 그 피자 있지? 그 맛 나. 맛있다. 진짜. 약간 깔아. 나 지금 어느 때보다 진지해, 지금. 엄청 진지해. 아, 진짜 누가 보면 진짜 장난치는 줄 알겠는데 장난 아니야, 진짜. 그 솔트 뿌리듯이.
그럼 꿀맛이라서 맛있었네, 그지?
근데 꿀이 좀 많이 지배를 하긴 하지. 확실히 맛있어. 아니, 족발집에서 이런 샌드위치 같은 걸 먹을 줄이야. <laughs> 어? 피자 한 판만 더 주세요. 어? 뭘 싸? 뭐 골뱅이?
술 드리는 건 처음이라.
맞아, 나 이렇게 촬영은 처음인 것 같아.
아, 진짜?
응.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laughs>
저는 그 족발신선생 원주 단계점을 운영하고 있는 그 이정철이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근데 형님 기억 못 하실 것 같은데 저는 전국 시합 첫 단체전 상대가 정세영이었어요.
아, 진짜?
이건 네, 저는 좀
어, 나랑 시합했다고?
오.
등 떠밀려 나가긴 했는데
아, 나랑 시합을 했었구나. 아, 나 몰랐어.
단체전 딱 한 판 뭐래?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졌죠 제가. <laughs> 형님 그래도 인정해 주시면서 되게 안쓰러운지 아유 고생했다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해주시는데
아, 나 그랬어? 그 당시에 그럴 사람이 아니었는데.
아니, 근데 어땠어요? 딱 잡았을 때.
뭐 바위가 사람이면 이런 버전인가 뭐 이런 걸 해가지고
바이에서.
내가 너무 쪼았어?
아니요 그냥 진짜 근데 그 와중에도 제가 다칠까 봐 배려해 주시는 게 <laughs> 느껴져가지고
내가 버티려고 같이 힘쓰잖아. 그럼 기절한다니까?
아, 진짜 기절. 힘 없어서?
응, 기절해.
여기 막혀서?
어, 기절해. 어.
그럼 왜 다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다리는 좀 비굴하게 무릎 꿇고 있겠지. <laughs> 열심히 땡겨야지. 아, 그래도 이렇게 사회 나와서 열심히 사는구나. 아, 반갑다, 진짜.
반갑습니다.
어. 아이고, 반갑습니다, 사장님.
<laughs>
이제 존댓말 안 하.
백골뱅이탕은 처음이시니까 제가 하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나 처음이야. 어. 이거 통으로 먹어도 된다면서, 내장까지.
예, 이거 다른 뭐 통골뱅이나 다른 거는 독소가 있어가지고 내장 드시면 안 되는데 이 백골뱅이는 이거 내장에 다 드셔도 오히려 더 건강에도 좋으셔가지고
응. 우와.
한 다음에 여기 날치알이랑 야채랑 같이 드시면은
이게 맞거든요. <laughs> 이러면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드세요.
아, 여기 있는 여러 가지 서브를 다 넣는구나, 그냥.
와사비 많으세요?
어. 아!
<laughs> 아, 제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laughs>
옛날에 졌으니까.
응?
<laughs> 첫판 졌으니까 첫 싸움을.
와!
한 잔 드리겠습니다.
어. 와.
아, 저 제가 먹는 대로 그대로 해드린 거거든요.
광고주님 우리 탓이 아니에요.
와. 와, 진짜 좀 몰랐어.
세게 아프라.
근데 국물 시원하다, 진짜.
근데 원래 이런 데 오면 메인 메뉴를 꼭 시켜야지 먹을 수도 있지 않아요?
저희는 진짜 뭐 족발 꼭 안 시키셔도 이것만 드시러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럼 피자 따로 먹어봐도 되나?
아, 피자만은 좀. <laughs>
<laughs> 피자만. 그럼 씨름 대학교 때까지만 한 거야? 그러면?
제가 대학교 졸업을 하고 그 실업팀 1년차 딱 하고 이제 운동을 마무리했어요.
어? 어디 갔었어, 그러면?
저 영월군청.
아, 영월 갔었어?
예. 실업팀 들어갈 때 몸 상태가 좀 10대 이제 수술을 하고 들어갔는데 그때 또 한 번 또 다치고 그게 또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그래가지고 여러모로 멘탈적으로 좀 많이 약해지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사회에 뛰어들었어요.
아, 너 다치고? 아, 어, 모든 사람들이 이제 씨름을 그만두고 나면은 제일 막막하잖아, 솔직히.
아, 진짜 예.
그지? 그래도 이때까지 이렇게 성공해서 여기까지 온 거 보면 진짜 대견스럽다. 진짜 대단하다, 진짜. 이게 쉬운 게 아닌데.
아, 저 그만두니까 처음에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이 한 14년 정도 운동을 했더라고요. 내가 이러려고 운동을 했나. 왜냐면 이제 운동 그만둔 거 어떻게 또 귀신 같게 다 아시고, 그 이제 그 형님들이 연락이 와가지고 형이랑 같이 큰 뜻을 이뤄보자.
응. 아, 어,
<laughs> 이렇게 연락드리고 오시고 그러다가 이제 지금 이제 딱 족발집까지 하게 된 것 같아요.
응. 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이거 족발 맛있게 먹으려고.
왜? 아, 진짜? 아, 나온다고? 원래 온 보람이 있어.
예?
온 보람이 있다고 그래도.
아, 다행이네.
너도 보게 되고, 제철이도 봤으니까 좋지 뭐. 제철 이거 안 줘. 일로 와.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어.
씨름 파이죠, 이것도?
오늘은 야, 그러니까 원정 왔네, 강원도로. 여기 강원도 파들인데 여기. <laughs> 강원파. 아, 여기는 사장님 선배분이시죠. 직속 선배. 초중고대. 어? 나랑 친구야, 동기. 지금도 같이 나랑 모임을 하고 있어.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맛만볼까 윤정수 코치 친구 김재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 불러.
실제로 보니까 잘생기셨네.
어?
감독님 그래도.
아, 피디님?
예.
<laughs> 어.
아니 진짜 진짜로.
나 좀 카메라 안 봐.
네, 카메라 안 나왔어요. 실물이 나왔어요. 실물이 나왔어요.
아니.
왜 그래 너 갑자기?
선배님 거의 얘기 안 했는데.
나 지금 몇 년 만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지금? 빨개지는 거?
갑자기 훅 들어오시네.
잘생긴다는 말에 갑자기. 진짜
이제 잔.
아니,
너 왜 갑자기 이거야?
아니 주시는데 그냥 좋아.
아, 너무 많은데 지금.
예?
잘 먹어.
잘 먹었어.
잘 먹어.
좋아해요.
아까 이거 골뱅이 주셨네?
아, 골뱅이는 좀 처음입니다. 애기들하고는 맨날 족발 좋아해서. 와, 진짜 진짜 크다 근데.
저기 진짜 커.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내장이 나오는데 아까 말씀하신 독수 없다 내장. 응.
어? 뭐야?
그 내장.
먹기 싫어서 주신 거 아니죠?
<laughs> 내 거 있죠.
암만 몸이 좋아도. <laughs>
이거 초장에 찍어 먹어도 되는 거지?
예.
이것도 초장에? 이거?
아니요, 그 핫소스이고 이거 초장 여기 이거 떼셔야 돼요, 이거.
아, 그 초장.
예.
입에서 발라야지.
발모로 다 하시는구나. <laughs>
어.
얼마 만에 두 분은 보시는 거예요? 자주 보세요?
저희는 예, 자주 봐요. 예.
저희 또 대학교도 같이 나와가지고.
아, 얘네 대학교 보면 진짜 끈끈해. 장난 아니야.
어디 대학교인데?
한림대학교.
씨름부.
한림대.
춘천.
근데 경기대학교는 안 돼.
경기대학교가 되게 명문 팀이긴 하거든요.
야, 얘기하지 마. 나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지 알아, 나 지금.
<laughs>
나 아직도 기억나, 진짜.
제가 3학년 뭐 이럴 때는 저희가 조금 더 셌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내가 대학교 딱 1학년 때 왜 그렇게 얘기했냐면, 주영이 형 알지?
예. 예.
주영이 형. 주영이 형이 그때 최고 제일 잘했잖아.
그렇지.
거의 정관왕 했잖아.
어.
진짜 막 200kg 나간 사람도 다리 하나 잡아서 주저앉혔어, 이렇게. 태클 걸어갖고.
소야, 소 그냥.
예. 딱 그랬던 사람이 우리가 한림대한테 단체전을 진 거야.
아, 진짜? 장난 아,
양승호, 그 용인고 나온 형.
예, 맞아요.
그 형이 주영이 형을 단체에서 이긴 거야. 와, 그래갖고 경기대가 그 진 거야, 그 우리 한림대한테.
뭐냐?
아, 누구 너 있었잖아.
나 있었어. 어.
그때 한림대학교 얘기하다가 총장님이 쇠고기 시켜주셨다고. <laughs>
400만 원치 먹었어.
아, 진짜? 야, 그럼 2005년도야.
어.
2005년도에 500만 원짜리 소고기 먹었잖아.
450인가 나왔어.
아, 주영이 형이 져서 우리 졌다니까, 한림대한테. 진짜로. 하고 얘네 학교 가갖고 450만 원씩 소고기 먹었잖아. 그럼 너 1년에 몇 관왕 시켰어?
저는 별명이 2등 선수였어요.
아, 진짜?
중학교 때는 딱 하나한테만 줬어요. 저기 전진환이라고 기억하시죠?
아, 야. 그 씨름 잘했지. 걔 거의 정관왕 선수인데.
그러니까 제가 왜냐면 그 중학교 씨름왕도 제가 결승까지 올라왔거든요.
어, 너 씨름 잘했구나.
<laughs>
근데 왜 몰랐지?
아니 근데 제가 뭐 근데 방금 말씀한 것처럼 몇 가랑 그런 선수가 1등을 못하고 아니 좀 그
아, 씨름 잘했구나. 어. 어.
눈에서.
가려졌죠. 근데
어. 너 몰라봤네. 아, 진짜.
이런 말하면 웃기지만 엄청 귀여워 보인다.
<laughs>
나 그래도 씨름 좀 했어요. 이런 얘기 하는 거잖아.
아 왜냐면은 진짜 그 저한테는 되게 높은 위치에 계신
어, 예.
그러니까.
형님들이니까.
씨름 잘했구나. <laughs> 어, 아, 그럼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족발이야?
아 예. 아 예.
아니.
아,
아니에요. 저 족발 많이 좋아합니다.
아니, 솔직히 해야 돼.
족발을 좋아하긴 해요. 근데 아주 좋아하진 않지만 근데 자, 족발에 소주 먹은 거 원체 좋아해가지고
아니, 뭘 제일 좋아하냐? 제일 좋아하는 게
음식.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짬뽕이요.
짬뽕집에서.
아 저도 거짓말을 못해서. <laughs> 저는 아직도 장사를 하고 있지만 메뉴를 먹어요.
그래, 배고파서 먹는 거 아니야?
아, 이제 맛있어서 먹은 거지.
아, 맛있어서?
저희 가게 메뉴 중에 짬뽕 순두부랑 같이 밥 먹으면은 <laughs>
짬뽕 있네. <laughs> 야, 본인이 좋아하는 거 하나 있네.
아, 그것도 진짜 있어요.
여기 있네. 짬뽕 순두부.
네.
먹어보자고 진짜.
예.
진짜 기깔납니다. 순두부집 순두부를 이깁니다.
아, 진짜요?
진짜예요.
아, 먹어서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네, 진짜.
계란이
씨름 그만둔 사람들이 씨름을 할 수 있게끔 자꾸 받아가지고 선수를 모집해야 되니까 모임을 주선하자.
우와. 껍데기. 아, 이거 진짜 바삭하다.
통귀랑도 또 다른 그게 좀 있어가지고.
야, 이게 더 맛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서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 저기는 또 야채도 있고 여러 가지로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게 많으니까 그것도 매력이고 이것도 매력이 있네.
예. 네.
오늘 먹었던 것 중에 뭐가 제일 괜찮았어? 피자.
아, 아니야. 에이씨. 나는 저 화덕 괜찮았어, 통구이. 근데 그 마지막에는 이게 더 촉촉하고 맛있네. 이거는 좀 따뜻하게 데펴서 계속 온기를 좀 느끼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잘 됐으면 좋겠다, 진짜.
예.
나의 상대. 어떻게 씨름 상대가 지금 나를 초청을 해줬다, 진짜. 아, 이거 영광스럽네, 진짜. 그리고 진짜로 제철이 나와서 너무 고맙고, 친구니까. 나중에 한번 주초 씨 데리고 한번 꼭 와야겠어. 이게 가족하고 같이 온다는 거는 진짜 맛있어서 같이 온다는 거거든. 근데 우리 집은 족발 하나로 좀 안 되거든. 나도 혼자 먹는데 주초 씨 오면은 아마 만족해 할 것 같아, 진짜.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제 와주신 분도 감사하고, 진짜 너무 감사하고.
아, 아니야.
그리고 제철 형님도 일부러 시간 빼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초대도 좀 고맙고. 제철이도. 제철이 너도 한마디 해줘. 야, 너 빨리 그 일하는데 그 상호명 좀 올려줘. <laughs>
블랙 멀티짐 서울대점에 있는
아직도 모른다고 맛만 볼까를?
아직도 모른다고 맘을 못 가를.
박수 쳐, 박수. 아, 그 박수 말고. 한 번만 딱 치면 돼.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되나요?
<laughs>
한 명만 치면 돼.
네.
한 명만 치면 돼. 너 쳐, 너.
제가 칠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족발 족발 신 선생 선생 500도의 뜨거운 열정을 가진 선생. 족발 족발 신.